리로드. 재장전하다, 다시 집어넣다, 재배치하다. 그렇다면 옛날 걸 재배치? 자, 포트나이트 새로운 패치가 나왔습니다. 리로드. 그러니까 예전 걸 다시 불러왔다 이건가? 자, 얼핏 보기에는 예전 무기와 약간 새로운 맵, 하지만 옛날 냄새가 나는 그런 new 모드가 나왔다는 거죠. 하지만 과거로 돌아가는 듯한 리로드. 그러면은 나는 이거 내가 언제부터 시작했지? 시즌2 그 막 해변에 그 상어 다닐 때부터 <laughs> 시작했던 것 같은데, 그때쯤에 그 무기가 있다면은 M16 정도 있을라나? 아, grappling gun 그렇군. 아, 잠깐만, 혹시 건축만 있는 거 아니겠지? 그 빌드 제로도 있겠지? 건축 못하는 사람들을 위한 build zero reload도 있겠지? 리로드! 리로드! 그렇군요. 내가 포트나이트를 처음 한 게 2020년이었죠? 요 바나나 스킨으로 방구만 막 뿡뿡 끼고 다녔던 기억이 있어요. 그리고 21년? 아니죠. 24년이죠 지금. 이거는 팀전밖에 없었어요. 혼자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자, 팀원 채우기를 안 하면 되긴 하는데 다들 두 명인데 나 혼자면은 좀 그렇잖아? 자, 우리 팀 같이 잘 해보자고. 이 친구 주술회전이네. 이타도리쿤, 우리가 갈 곳은 론라찌다. 가자. 셋, 둘, 하나. 자, 갑시다. 아, 이거 상당히 버스가 낮구나. 우리 팀, 아, 오고 있구나. 오케이. 자, 런라찌. 아, 금방 떨어지네. 나는 이런 기억이 없어. 자, 우리 팀 아주 열심히 잘 해서 꼭 1등 한번 해보자고. 우린 팀이야. 이타도리쿤 벌써 누워버리면 어떡해. 자, 금방 살려줄게. 걱정 마. 오, 자, 이게 살리는 키가 뭐지? 잠깐만. 업기 말고. 잠깐만. 아, 이거 아니, <laughs> 미안해, 미안해. 나 솔로밖에 안 해가지고 살리는 키가 뭔지 모르겠어. 난 최악의 팀원이야. 난 살리는 키도 뭔지 모르는 최악의 팀원이라고. <laughs> 아, 이거 뭐지, 살리는 키가? 자, 보자. 아, 빈사 상태 플레이 없기. 아, 살리는 키는 없나? 이게 살리는 키가 뭘까? 아무리 그 설정을 뒤져도 팀원 살리기라고 써있는 게 없는 것 같아. 아, 이거 알면 댓글 좀 써주세요. 아, 이 녀석 뭐야? 빨개졌으면 바나나 녀석 저리가. 난 너랑은 다르게 문명인이라고 옷을 입고 있다고. 자, 아, 뭐야. 아, 쓰러져도 끝이 아닙니다. 아, 자동으로 리부트. 자, 그러니까 살리기가 필요 없다는 거구나. 아, 그래서 버튼이 안 나왔던 건가? 들쳐업기만 나오고? 그런 거야? 자, 우리 팀, 팀! 아, 우리 팀 나갔어. 아, 나 살리는 키도 모르는 녀석인 거 들켰나? 나가버렸네. 자, 괜찮아요. 혼자서도 할 수 있어요. 원래 인생은 혼자 사는 거라 그랬어. 도움 따위 바란 적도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마지막에 두 팀이 싸우고 있을 때 걔네들만 옆에서 호로록 치면 되는 거 아니야? 저렇게 싸우고 있는 팀 옆에서 쳐다보고 있다가 끝나면 탁 쏘는 거지. 그래서 내가 마지막 승자가 되는 거야. 그럼 되지 않을까? 아, 저쪽으로 휘었어요. 저 집 안으로 들어가네.
자, 아, 또 싸운다. 자, 가자. 지금이야. 저 건물 옥상으로 올라가서 쳐다보고 있다가 둘 중에 한 팀 남으면은 딱 쏘면 될 것 같아. 자, 달리기 게이지 잘 채우고. 아, 이거 안 닿나? 잠깐만. 한 번 더. 오케이. 자, 보자고. 아, 저기 있다. 저 친구 일단 가까이 가보자. 아, 너무 가까이 갔나? 아, 이거 보고 있네. 잠깐만요. 친구? 오케이. 이 친구 있구나. 친구의 친구! <laughs> 자, 다 잡아버리면 돼. 겁낼 거 없어요. 아따가. 자자자자자자. 올라가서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옛날처럼 쏘기. 그렇지. 한 번 더. 야, 왜 이렇게 약해? 됐죠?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자, 언제까지 이렇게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괜찮아, 괜찮아. 일단은 약 먹고, 저기 아까 황금 전설템 같은 거 나왔으니까 가서 한번 먹어보고. 아, 이거 기억나. 이거 진짜 옛날 거 같은데? 아, 이거 그 마이다스 잡으면 나왔던 그 총인가? 맞나? 아유, 누가 쐈어. 기다려봐. 일단, 아, 따가, 따가, 야, 탈출! 아, 여기 있구나. 붙어! 오케이. 아, 이 친구 왜 이렇게 피가 없지? 자, 끝내고. 이 친구의 친구는 어딨어, 그럼? 친구의 친구. 아, 잠깐만. Grappling gun 소리가 났어. 오랜만에 듣네요. 아따가! 기다려! 일단 멀어져! 붙여! 날라가! 자, 한 번 더 붙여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 됐어, 됐어. 오. 아, 아이템 제대로 못 챙겼네. 괜찮아요. 아, 벌써 3kill이야. 자, 여기서 좀 쉰 다음에 정비를 하고 다시 가봅시다. 저기 사람 있는데? 한 명인가? 자, 전략은 이거지. 한 명을 잡고 나머지 한 명을 잡기. 그럼 1대1만 두 번 하면 되는 거잖아. 잠깐만, 들켰나? 아, 한 명 더 있어요. 자, 일단 이 친구부터 잡아. 아주 빠르게 잡은 다음에, 아, 잠깐만, 둘 다 왔어. 잠깐만, 야, 얘들아. 아, <laughs> 기다려. 날 샷건 한 발 쏠 때 니들 그렇게 양쪽에서 펑펑펑펑 쏘면, 야, 아파. <laughs> 캐릭온 포트나이트. 내가 제일 잘했던 시절 상어 누나 스킨으로 가보자. 바나나 스킨이 너무 커서 잘 보이나봐. 팀 나와 함께 런 라찌에 가지 않겠어? 거기 아, 저기 어딘데? 아하, 한가운데구나. 오케이, 가보자고. 아주 호전적인 친구예요. 분명히 잘하겠지? 오케이, 믿어보자. 자, 이 친구 잘하면은 형이라고 불러야지. 일단은 아, 이거 내가 먼저 먹어야 돼. 그렇지. 야, 총알. 아, 나 총알만 먹었어. 잠깐만. 살아남아야 돼. 기다려봐. 아, 근데 내가 깨꼬닥 해도, 아, 잠깐만, 우리 친구가 먼저 깨꼬닥 했어. 잠깐만, 우리 팀 깨꼬닥 하면은 난 살아있어야 되는 거잖아 지금. 이거 4초 뒤에 부활이지 이거. 아, 이거 오케이. 위장 수풀로 뒤덮어 이 화장실을. 아, 하나 더 써. 하나 더 써서. 자, 좋았어. 어디 있는지 모르지? 그렇지. 빠져나가. 아, 우리 팀 살아났어. 그렇지. 그래서 여기서 내가 지금 깨꼬닥을 해도 우리 팀이 살아있기 때문에 금방 다시 살아난다. 5초, 4초. 오케이. 우리 팀 잘 싸우고 있어. 좋아. 자, 살아나서 그러면은 난 다시 와서 우리 팀 도와줄 수 있다 이거구만. 오케이. 나 깨꼬닥 시킨 그 해파리 녀석 어딨어?
우리 팀이 잡았나? Grappling gun 좋아요. 자, 아, M16 하나 주는구나. 아, 야, 왔어. 아, 해파리, 해파리, 너도 갔구나. <laughs> 자, 야, 이거 뭐야? 아, 잠깐만. 아하! 야, 나 왜 이렇게 못해? 괜찮아, 우리 팀만 살아있으면은. 이번엔 몇 초야? 자, 3, 2, 1. 자, 지옥에서 내가 돌아왔다. 한 번 더 해보자고. 자, 이번 아직도 저 건물 옥상에 있어요. 저기로 다시 가기엔 좀 그렇고. 아, 여기에서 이거 먹고. 자, 좋았어. 이 친구 봤나? 그렇지! 눕혔어. 자, 그러면은 아, grappling gun이 없어가지고 저거 못 올라가겠네. 여기 계단 뛰어 올라가면은 이미 살아났을 거 아니야? Grappling gun 좋았어. 이걸로 가자. 자, 옥상까지 한 번에 오면, 아, 잘못 왔어. 잠깐만. 야, 내려갈래. <laughs> 아, 막 하면 안 되는구나. 이게 아, 저 친구 우리 친구 아니지? 아, 다행이야. 우리 친구 지금 좀 멀리 있어요. 괜찮아. 아, 이게 막 하면 안 돼. 이게 화력이 2배니까 이 팀전은 막 하면, 아, 우리 팀 깨꼬당했어. 멀리 가. 자, 나는 살아있어야 돼. 이러면 아예 저 친구들이랑 싸우지 말자. 아우, 야야, 쏜다. 괜찮아요. 사람만 있으면은 돼. 우리 친구도 살아났어. 우리 친구 어디가? 다시 돌아가? 또 싸우러 가? 아유, 완전 사나이 클럽인데. <laughs> 이 형님이라고 해야겠는데? 형이라고 불러야겠다, 형이라고. 자, 여기서 파밍 최대한 해서 빨리 그 형한테 가봅시다. 열고 열고. 좋아. 형, 내가 도와줄게. 금방 갈게. 어디서 싸우고 있는 거야? 잠깐만. 아, 보급이다. 저거 먹고 갈게. 보급을 먹고 튼튼해져야 우리 형을 도와줄 수 있단 말이지. 자, 여기 뭐가 나올라나? 옛날 거면은 뭐 저격 좀 좋은 거 나올라나? 봅시다. 아, 형 왔구나. 형, 이거 들고 싸워. 이걸로 싸우면 우리 이길 수 있을 거야. 아, 이거 뭐야? 사냥용 소총. 오, 저그 스플래시. 나눠 쓰는 거 봐. 팀이야, 완전. 우리는 팀이야. 함께 싸우면 이길 수 있어. 아, 발소리 밑에. 쏴! 그렇지. <laughs> 아, 이런 맛이군. 팀전이라는 게. 화력이 2배. 오케이. 그럼 4명이서 하면 화력이 4배네. 와. 그 뭐 앞에서 그냥 꼬리라도 살랑살랑 흔들면 그냥 다 구멍 숭숭 뚫. 아, 발소리 잠깐만요. 누구야? 나와! 나와! 거기 있는 거 다 알아. 아, 야, 온다. 나오지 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오케이. 아, 이 친구 되게 못 쏘는데? 그렇지. 나보다 못 쏘는 친구가 있었구만. 아주 좋아요. 자, 근데 팀이 살아있단 말이지. 그러니까 얘가 바로 안 끝났지. 충격파 수류탄 6개. 아주 좋아. 진짜 좋은 거지. 충격. 아, 야, 왔어, 왔어. 야, 충격파 수류탄 이렇게. 아, 잘못 썼어. 잠깐만, 한 번 더. 그렇지. 오, 충격파 수류탄만큼 좋은 게 없어요.
자, 어쨌든 살아남았어. 오, 아이템을 다 잃는 게 좀 리스크가 큰 거구나. 우리 팀이 살아있어서 다시 부활할 수 있다고 안심할 게 아니에요. 아이템도 싹 다 없어질 수도 있고 우리 팀도 그 사이에 깨고다 하면은 그냥 끝나버리는 거니까 최대한 조심은 해야 돼. 아유, 왜 잘못 눌렀어. 어휴, 깜짝이야. 맵이 주먹만 해가지고 금방 줄어들어. 자, 피도 다 채웠어. 다시 형한테 가보자. 형 어딨어? 같이 싸워. 잠깐만. 야, 형 싸우고 있다. 가보자. 형! 깨고 나가면 안 돼, 안 돼! 가지 말자. <laughs> 도망가. 나는 살아있어야 돼. 자, 저 건물에 들어가 있읍시다. 하하. 우리 형 아주 호전적이야. <laughs> 항상 싸우고 싶어해. 자, 상자 하나 먹고 우리 형 이제 또 부활했죠? 좋아요. 아, 여기가 아니네. 내 안전한 둥지를 내가 괜히 벽만 깨버렸네. 자, 쓸만한 게 딱히 안 나왔네. 우리 형 어디에서 살아났지? 아, 저길로 다시 갔구나. 복수하러 갔구나. 정말 징한 형이다. <laughs> 자, 도와줄게 형. 좀만 기다려. 자, 충격파 수류탄으로 올라가. 아, 원 오는데? 형 이거 맞아? 아, 충격파 수류탄만 챙기고 다시 가자. 아, 잡았나 보다. 야, 우리 형 진짜 대단한데? <laughs> 자, 다시 나오고. 아, 우리 형 왜 안 와? 아직도 저기 있나? 혹시? 저기? 어디? 아, 잠깐만, 저기 있다. 형 여기야! 빠져나왔어! 이 녀석 여기 있다고! <laughs> 이쪽이야, 이쪽! 이쪽! 아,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아따가! 저쪽 뒤에서 쏘니까 일단 형을 도와줍시다. 충격파 수류탄으로 가까이 가서 든든하게. 발소리? 아, 우리 형 뭐야? 아, 우리 형 탈출했어. 자, 야야야, 형 같이 가! 형 살려줘. <laughs> 아파. 자, 이거 못 채우는구나. 맞아. 붕대는 그치, 피가 75% 이하로 내려갔을 때 채울 수 있지. 그러면 저 건물 옥상으로 올라가자. 충격파 수류탄을 미세 컨트롤해서 이렇게 한 번에 붙잡아! 아, 못 잡았어. 미세 컨트롤이 좀 안 됐어요. 다시 한번. 자, 아이고, 건물 날려버렸네. 자, 여기서 봅시다. 아따가. 야, 아, 저기서 쏘는구나. 오케이. 안돼, 안돼, 안돼. 자, 다시 들어가. 누구니? 누구야? 아, 저 녀석이구만. 내가 샷발은 없어도 저격총은 좀 쐈다 이거야. 그렇지. 어, 뭐야, 헤드샷. 이거 사냥용 이거 세다. 허허. 자, 여기 줌만 좀 달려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건 그렇고 우리 형 여기서 뭐하고 있는 거지? 아, 발소리? 자, 샷건 꺼내고 싸울 준비 해야겠죠? 우리 형이 먼저 쐈다 이거. 가자. 아, 이 녀석이구만. 원숭이, 원숭이 잡아! 자, 이 녀석 어디? 그렇지.
형, 내가 잡았어! 이 녀석이야. 이거 잠깐만, 사냥용 소총 보라색인가? 아, 쏜다가 아니고, 아, 우리 쏘는 게 아니구나. 오케이. 자, 그러면은 요거 바꾸고, 자, 미니 포션으로 좀 쉴드 채우고, 이거 먹을 때 앉았다 일어났다 해야 돼요. 머리 아까처럼 내가 쏜 것처럼 안 맞으려면은. 자, 그리고 아, 잠깐만. 야, 이거 뭐야? 샷건이네? <laughs> 잘못 들었네? 아하, 이거 한 발 쏘고 돌려서 장전하고 하던 그거구만. 아, 우리 형 어디 갔어? 언제 저기까지 갔어? 아, 형 이상한 거 밟고 혼자 튀어나갔잖아. <laughs> 같이 가! 나 좀 데려가, 형. 오야, 여기 쏜다. 어디, 또 어디 갔어? 같이 좀, 아, 싸운다. 봐줍시다. 자, 가서. 아, 이미 끝났네. 역시 형이야! 너무 대단해. 자, 빠르게 아이템. 오! 저격총 좋았어. 줌 달렸어. 파워업 했다. 아, 샷건도 좋은 거 먹었고. 자, 그런 다음에 요것도 바꾸고. 오케이. 아, chug splash. 청척 스플래시 한번. 우리 형 어딨어? 형, 내가 chug splash 가졌어. 아, 형도 있구나. <laughs> 자, 좋아, 좋아. 우린 팀이야. 할 수 있어. 방금 빽빽 소리 나는 것 같은데 뭐지? 일단은 저 친구 끝났고, 가만히 있으면 지금! 그렇지! 아, 오케이. 적 한 팀 다 없어졌고. 아, 저쪽에서 쏘네. 일단은 들어가서 저 친구가 쏜 건가? 아, 뭐야? 오, 야야야. 뭐야, 소리가 먼저 들리고 총알이 박힌 거야? 총알이 먼저 박히고 소리가 들린 거야? 방향이 근데 저쪽이 아닌데 그러면은? 저기 어딘가에. 아, 이거. 야, 오, 형! <laughs> 형 언제 누웠어? <laughs> 형 언제 거기 갔어 또? <laughs> 몇 초 남았어? 아, 10, 11초? 오케이. 자, 절대, 절대 총소리 내지 말고. 자, 들어가 있읍시다. 여기 냉장고 그냥 구석탱이 사이에 옛날에 혼나고 막 울어가지고 삐졌을 때 이 <laughs> 구석탱이로 가서 얼굴 딱 쳐박고 있던 것처럼 <laughs> 가만히 있자고. 아, 저 친구 뭐야? 아, 쏘고 싶다. 형 왔어? 거기 무기 많아. 그거 먹어. 자, 누가 쏜 거지? 아, 저 친구구만. 아, 저 친구가 저격한 거구나. 오케이. 저 친구가 우리 형을 저격할 때 나는 이 친구를 저격하는! 아이고, 우리 형을 제물로 쏴봤는데 실패했어요. 자, 다시 한번. 어디 갔어? 이 녀석! 아따가! 야, 뭐야? 누가 쐈어 이번에? 오른쪽 어디에서 쏜 거 같은데? 괜찮아요. 차라리 나가가지고. 이거 아까 무슨 타이머가 빽빽. 아, 리로드 비활성화 안돼! 리로드 비활성화인데 깨꼬당해버렸어! 아, 뭐야? 우리 형도 갔구나. <laughs> 아, 우린 정말 팀이구나. 한날 한시에 같이 가는 훌륭한 팀이야, 우린.